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사쿠라 블레이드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 장 집으로. 이건 또 뭐야? 칼을 얻으면 에너지를 모두 충전할 수 있고 다른 비검을 바라고 싶다면 이 버튼을 눌러 힘을 뺄지어다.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좋아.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저거를 먹으면은 이거 뭐야? 오, 잠깐만. 새로운 기능인가? 공격. 좋아. 아, 이, 잠깐만 기다려봐. 한 번에. 오케이, 좋아. 아, 이거를 얻게 되면은 한 번에 풀 충전이 되네. 이렇게. 오, 좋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쟤네를 잡으려면은 이거 한번 다운그레이드 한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익숙해졌어, 익숙해졌어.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좋아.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빼주고 이렇게. 잠깐만, 이거 두루마기 세 개면은 어떤, 어, 잠깐만. 왜 이렇게 거슬리게 점프 점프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아닌데? 이거 아닌데? 다시 한번 다운그레이드 해주고 이렇게. 두루마기 세 개면은 무슨 공격하는 거지? 오, 와, 이거 두루마기 세 개면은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아, 저 불이 계속 거슬리는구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아, 느낌 왔어. 아버님, 이 앞에 계시는지요? 저건, 이건 무슨 말이지? 좋아. 제십일 장 사 부. 주저하지 마라. 나는 이미 인간이 아니다. 검을 들어라, 미카게. 가자, 가자, 가자. 이건 뭐야, 보스인가? 설마 이게 아버지인 건가? 좋아, 좋아. 이건 어떻게 깨면 되는 거지? 뭐야, 이거 불. 저 검은 불, 뭐야, 저거, 뭐야, 검은 불. 여기 두루마기 없나? 두루마기? 두루마기, 두루마기. 없네? 오, 잠깐만. 요렇게. 오케이. 피했어. 요렇게 공격. 아, 저 검, 검이 거슬리는구만. 요렇게.
오케이, 지금이지. 와, 왜 이렇게 빨라? 지금 한 번 더 공격. 와, 되게 잘 맞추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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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갔다가, 오, 저 두루마기 나왔다. 아, 잠깐만 친구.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주고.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이것도 먹어주고. 이렇게 공격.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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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달려, 달려. 오케이, 좋아. 덤벼라, 덤벼라. 어딨어? 오오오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기다려, 기다려. 오, 뭐야 이거. 저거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와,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공격. 와, 큰일 났다. 저 바람 뭐야, 저 바람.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지금이다! 오케이, 나이스. 아, 상당히 어려운데? 좋아, 슈르륵 여기까지. 돌아왔어요, 아빠. 돌아왔어요, 아빠? 저게 정말 아빠였나? 제십이 장 제삼 마물장군. 아버님의 목소리가 이제 들리지 않는다. 허나 아버님의 눈은 나에게 깃들어 있다. 고향을 짓밟은 원수가 이 앞에 있다. 고향을 짓밟은 원수 또 보스로 나오려나? 와, 또 나오네. 니놈이 원수구나. 뭐야 저거는 사람 형체가 아니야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어떻게 잡아? 잠깐만. 이거는 원거리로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오, 좋아. 여기서 한 번 더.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친구. 요렇게. 요렇게. 저거 뭐야, 저거 뭔데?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오오. 여기서 요렇게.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거 뭐야, 저거 뭔데? 어딨어, 머리. 요렇게. 요렇게. 어, 뭐야. 여기서 다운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요렇게. 아, 이거 세 번째 걸로 공격하는 게 더 데미지가 잘 나오려나? 아, 이거 뭐야. 미안해, 미안해. 지금은 원거리로 공격해야겠는데? 요렇게. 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친구. 여기 생명 한, 한번 먹어주고, 하나 더. 좋아. 저 칼 먹어야겠다. 칼 먹어주고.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요렇게. 뭐야, 왜 끊겨버렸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렇게. 와, 큰일 났다. 요렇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피해주고. 뭐야 이거. 왜 저 친구 멍 때리고 있어? 머리를 보여라, 머리를. 여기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조금 피해 있어야겠는데? 좋아, 체력 포션 하나 더 먹고. 지금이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지금이야! 오케이. 한 번만 더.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좋아. 와, 또 간신히 깼네. 슈르륵 슉. 가문의 원한 이 벚꽃에 함께. 좋아. 이번에는 제십삼 장 헤매임. 아버님은 누차 내게 당부하셨다. 사쿠라 블레이드는 지키는 검. 아, 사쿠라 블레이드는 지키는 검이라고. 사람을 지켜야 하는 건 뭐야? 사람을 지켜야 하는 검. 나는 지금 그것을 마물을 없애기 위해 쓰려 하고 있다. 음, 이 녀석 착한 놈이었어. 좋아, 이거 먹어주고 한 번에 공격! 요렇게. 너놈들 일로 와라. 한 번에 공격! 오케이. 다음 녀석 요렇게. 한 번 더. 슈르륵. 슈, 어, 불, 불 조심해야지. 슝. 좋아, 좋아. 가자. 슈르륵. 팡. 팡. 좋아, 좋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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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들고 있어? 요렇게. 뒤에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오, 두 마리나 있었네. 요렇게. 좋아, 좋아. 깔끔하게 클리어.
이거지, 이거지. 아버님, 역시 저는 말씀을 거스르게 싸웁니다. 좋아, 다음 제십사 장 고대의 숲. 숨통을 죄는 듯한 마의 기운이 흘러나온다. 이곳은 고대의 숲, 옛부터 신이 살던 장소. 허나 그도 이제는 마의 소굴인가. 좋아, 고대의 숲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두루마기 한번 먹어주고. 좋아. 저거 뭔데? 저거 뭐야 저거. 오, 뭐야, 왜 공중제비하고 있어. 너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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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잠깐만, 위에서 때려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저거. 안되겠다. 저거는 원거리로 잡아야겠다. 요렇게. 좋아 좋아. 팡. 한 번 더 팡. 원거리로 팡. 좋아 좋아. 왜 안 죽어? 요렇게. 이게 첫 번째 칼이 쌓이면은 강공격, 두 번째 공격이 쌓이면은 원거리 공격, 세 번째까지 모두 풀로 차게 되면 더 센 공격인가? 오케이, 여기서는 원거리로 요렇게. 뭐야, 왜 막아버려? 요렇게. 여기서도 요렇게. 좋아 좋아. 요렇게. 내놈 공격, 내놈 공격, 너놈 공격. 요렇게 요렇게. 좋아 좋아. 깔끔했다. 너는 원거리로 이렇게. 좋아. 전, 전문 사냥꾼 같은 느낌인데? 슈루룩. 여기까지도 마의 희생자가. 오케이, 다음 제십오 장 어둠의 향연. 끝이 안 보이도록 깊게 농밀한 초록이 감각을 미치게 한다. 내 실수다. 마인들의 잔치에 발을 들이게 될 줄이야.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오. 얘들아 얘들아, 나에게 시간을 좀 주지 않을래? 지금이다. 뭐야? 요렇게. 이 녀석들이 안 되겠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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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좋아. 과연 감히 이 녀석들이 공격을 해? 요렇게 요렇게. 좋아. 원, 투. 와, 이 녀석들 뭐라? 요렇게. 좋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나 어딨어? 오케이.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 놈들은 무언가 기다리고 있었나? 대체 무엇을? 다음 것. 제십육 장 제사의 마물장군. 아버님의 눈이 나에게 보여주는 어두운 초록에 숨어있는 마물장군의 그림자. 날뛰는 것들의 우두머리. 이 것이 지금 숲의 주인인가? 무슨 말인지 일도 모르겠는데? 좋아, 덤벼라. 일단 모조리 잡아주지. 뭐야 이거? 쇼로? 잠깐만 잠깐만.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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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주고, 이것도 얻어주고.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오케이, 이것도 두루마기 하나 더. 오케이, 좋아. 끝났어 너 이제. 어딨냐? 덤벼라. 요렇게 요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불 피해주고 요렇게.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주고, 생명 먹어주고, 생명 한 번 더. 하나 더 없나? 없네. 여기에서는 내 이놈들. 오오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너무한데? 잠깐만, 좀만 좀만 시간을 줘. 와, 이거 누를 시간이 없어. 공격을 할 시간이 없어. 잠깐만, 이거 왜, 이건 왜 유도야? 저리가 저리가. 요렇게. 와, 이것도 안 맞네, 원거리도. 이거 어떻게 공격해야 돼? 점핑 점핑. 한 번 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생명 없나 이거? 여기서 공격. 좋아. 공격하고 빠지고. 와, 이걸 맞아버렸네. 이런 곳에서 나는 시드는가. 다시 저 녀석 내가 잡고야 만다. 좋아, 출발. 어딨어? 두루마기 먹어주고, 여기서 이거 먹어주고, 이거까지. 좋아. 원, 투. 와, 기다려봐. 점프 점프. 오케이, 지금이야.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팔 한번 뻗어줬고, 점프 점프. 멈춰라. 멈춰 멈춰 멈춰.
지금이야. 오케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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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점프 어디 갔어? 이거 피해주고. 아! 못 때렸다. 안돼. 안돼. 멈춰. 지금이야. 이렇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점프, 점프. 지금이야. 요렇게. 좋아, 좋아. 와. 점프, 점프, 점프. 뭐야, 대체 점프 몇 번 하는 거야, 저거? 오오오, 위험해, 위험해. 지금이야. 아, 저거 안 되네. 지금이야. 오케이. 헛둘. 와, 저거 또 맞아버렸네. 지금이야. 오케이, 나이스. 이거 얼마 안 남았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지금이야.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점프, 점프, 점프. 지금이야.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거 컨트롤이 상당히 어려운데? 아니다. 아직 이 숲에는 무언가 있다. 오케이. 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